자, 오늘 할 게임은 준우의 기묘한 모험. 딱 봐도 팬게임이죠. 어떤 시청자분이 팬게임 만들어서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진 자체 보면 뭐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야? 그래도 들어가면 궁금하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중. 이 팬게임은 무슨 게임일까? 어, 됐다. 뭐야, 이 얼굴 텔레토비. 뭐야? 자, 일단 들어가봤는데 <laughs> 야, 무슨 왜 변기통이 있냐? 그리고 여기가 준우의 집 개집이래요. 뭐 앉으면 이렇게 되고. 너희가 먹는 양상추임. 아, 겁나 더러워 보인다. 뭐야, 앉을 수 있어? 야, 그럼 가까이 되면 멀쩡하네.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점프맵이기도 해요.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이거 뭐야, 바닥에 왜 뉴비들이 있어? 뉴비들 다 죽었나? 못살 빠지면 죽겠죠? 못살 빠지면 죽는 거 맞네. 그럼 지금부터 끝까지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알티포랑 스팀 게임 비슷한 게임인가? Oh shit! 함정이었네? 이거를 빨리 지나가야 하네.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어떻게 피하냐? 저거 트롤 얼굴 밟고 피하는 건가? 어. 오! 오! 야, 야, 아, 이거 죽는 게 아니라 미는 거구나. 어우, 씨. 오, 야, 야! <laughs> 씨. 이런 젠장. 자, 이렇게, 이렇게, 오! 오케이. 아, 이것도 피하는 것 같죠? 이렇게 안전하게 갑니다. 그렇지! 자, 사다리 타고. 뭐야, 반대로야? 올라왔어요. 아, 체크포인트. 이거 어떻게 하지? 가면 획그자. 이렇게 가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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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포인트. 그렇지! 야, 점프를 피해야 되구나. 다음 스테이지 갑니다. 이거는 점프로 피해야 되냐? 아, 점프를 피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스럽게 점프. 그렇지. 여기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가면 빨라진 것 같아. 아이씨. <laughs> 아, 그래도 세이브가 있다? 괜찮아? 다시 하면 돼. 아, 뭐야? 페이크야? <laughs> 아씨, 아무 가다가 <laughs> 이것도 페이크고. <laughs> 그래서 가운데 가는 이유가 있네. 여기 블록이 없잖아. 그래서 가운데로 해놨네. 자, 여기, 여기서는 그냥 점프로 가면 돼. 그렇지. 아, 근데 점프하니까 이거 뒤로 가시네? 어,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응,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가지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다. 그러면 도착. 오케이. 자, 여기. 야, 근데 여기 어떻게 가? 설마 컨트롤로 가야 돼? 야, 이거 어떻게 가? 안 가지는데?
어, 뭐야, 이거 안 가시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오, 됐다. 어, 세이브다. 어? 뭐야? 뭐야, 왜 사줘? 아, 뭔지 알겠다. 저기 아니구나. 반대쪽 가야 돼. 뭐야, 니비 여기서 뭐하니? 무서워서 여기 있냐? 이건 뭐죠? 뭐 바니굴이야. 야, 이거 빨리 가야 돼? 다시 생기네. 일단 점프, 점프! 그렇지. 아씨. 다시. 이렇게 점프 지나가서 멈춰. 그렇지. 그 다음 여기서 벽을 대고 가는 건가? 그럼 죽자. 오, 안 죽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올라가. 저거 조심. 어, 잠깐만. 오케이, 세이브! 자, 삼 단계 왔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도 왠지 페이크 있는 듯? 역시. <laughs> 이 게임은 페이크가 있어요. 여기에만 페이크가 있네. 여기는 페이크가 없고. 오케이. 왠지 로블록스 알티포 게임하는 것처럼 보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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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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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자, 다음. 내려가야 돼. 내려가고. 오! 빨리 쓴다, 빨리 쓴다. 오! 야, 씨! 제작자 대단하다, 진짜. 자, 다시 여기 올라가서 내리고 바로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오케이, 세이브. 이거 뭐냐, 씨. 마인크래프트 스티브 빙빙 돌고 있고, 에스씨피 돌고 있고, 내재 돼지까지. 얘네 왜 돌고 있냐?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오! <laughs> 근데 이거 왜 만든지 모르겠다. 자, 이거는 차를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차 탑시다. 마치 길 건너 친구들처럼 피하는 건가? 오케이, 갈게요. 부릉부릉. 조심해서 피하고. 오케이, 너무 쉬운걸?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차가 왜 이래. 잠깐만. 뭐지, 내가 잘못 봤나? 아, 됐다. 스탑. 설마 이거 페이크? 오, 아니네. 일단 내리고 여기 지나가야 돼. 배. <laughs> 이게 배라고? 겁나 웃기네. 배를 타고 저기 세이브가 있네요. 오케이, 세이브. 야, 이거는 누가 못하냐. 딱 봐도 가짜일지 진짜일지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진짜고, 이거는 어, 뭐야, 다 딱딱한데? 딱딱한데 셋 중에 하나 페이크일 수도 있고 함정일 수도 있어. 아, 갈색은 죽네요. 그럼 철바닥은? 어, 철바닥은 안 죽네? 똑같이 여기도 죽으면 안 되죠? 모래 궁금하다. 아, 모래는 죽네. 자, 이거는 이것도 철바닥이야. 이건 그냥 철바닥 뭐냐 방금? 함정이야? 혹시나 점프했다.
그렇지. 후후, 나 보고 싶어서 왔니? 보고 싶겠냐? 팔 근육이 생긴다는데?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오, 뭐야? 아, 이렇게 밀려야 돼? 겁나 느린데? 설마 저 끝까지 가야 하는 거야? 야, 이거 너무 느린데? 아, 이거 진짜. 아니, 뭐 느리게 만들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와, 개빡치네. 야, 도착했는데 페이크가 있냐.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미쳐버린 게임. 어, 뭐야. 야, 못 가는데? 제작자님, 여기 버그 걸렸어요. 아, 아, 미친, 이렇게 가야 돼? 야, 차라리 이게 가는 게 낫다. 아으, 진짜. 이건 뭐냐? 투명 안 돼? 끝인가? 저기 위에 보니까 끝이라는데 여기가 끝인가 보네요. 뭐 이렇게 준우의 기묘한 뭐 팬게임 플레이 해봤습니다. 그래도 이상한 거 없어서 다행인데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쭌바!
Your eyes are looking at me like a